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 아, 만나기 어려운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불설무량수경 말씀에 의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. 아일다여, 이 아일다는 미륵보살님을 칭합니다. 아일다여, 이 정토염불 법문을 듣지 못한 까닭으로 일억의 보살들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에서, 즉 깨달음에서 퇴전하였느니라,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만약 어떤 중생이 이 무량수경을 서사하고 수지하고 독송하고 위타인설하거나 남을 위하여 설해주거나 또 밤낮으로 극락세계와 아미타불의 공덕을 생각하고 무상보리의 도법에 불퇴전한다면 그 사람은 임종시에 설사 삼천대천세계를 덮는 대겁화가 일어난다 하더라도 그 겁화를 벗어나 극락세계에 태어날 수 있다 하는 말씀이 불설무량수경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. 만약에 어떤 중생이 이 무량수경을 서사수지 독송하고 남을 위하여 설해준다면, 그리고 또 밤낮으로 극락세계와 아미타 부처님의 공덕을 생각하고 무상보리의 도법에 불퇴전한다면 그 사람은 임종시에 설사 큰 삼천대천세계에 큰 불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극락세계에 왕생할 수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. 그리고 이 오늘과 같은 말세에는 오직 맨 마지막에 부처님 불법이 사라지는데 이 무량수경만은 백 년 동안 더 존속하게 해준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. 어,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미래세에는 경전과 수행법이 다 소멸되어 모두 없어질 것이나 내가 자비심으로 중생들을 불쌍히 여겨서 이 경전, 이 경전은 이 무량수경만은 특별히 남겨서 백 년을 더 사바세계에 머물게 할 것이다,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석가모니 부처님의 자비심으로 백 년을 더 이 무량수경만 남겨두어서 중생들이 정토염불 법문을 만나 염불하면 극락왕생할 수 있도록 이 법문을 마지막 백 년 동안 남겨두겠다 하셨습니다. 그때에 어떤 중생이라 하더라도 이 경, 이 무량수경을 만나는 사람은 그 마음이 원하는 대로 모두가 다 구제받을 수 있다. 외래의 출현을 만나기 어렵고 친견하기는 더욱 어려우며 제불의 경전과 수행방법 역시 얻기도 어렵고 듣기는 더 어렵다 하셨습니다. 선지식을 만나 법을 듣기도 어렵거니와 받들어 실천하기는 더욱더 어렵다 하셨습니다. 그 가운데서 이 무량수경을 듣고 믿으며 좋아하고 수지하기란 어려운 일 가운데 가장 어려운 일이니 이 일의 어려움보다 더 어려운 일은 없다. 한자용으로 하면 난중지난이요 무과천하니라. 이 어려움보다 더 어려운 일은 없다. 이 무량수경을 듣고 믿고 좋아하고 수지하여 수행하기란 어려운 일 가운데 더 가장 큰 어려움이다 하셨습니다. 만약에 어떤 중생이 있어 아미타불의 명호를 부르는 소리를 듣고 자비심과 청정심을 일으켜 뛸 듯이 기뻐하고 온몸의 털이 일어나거나 혹은 눈물이 흘러나온다면 그들은 모두 전생에 아미타불 염불법문을 닦았던 사람이니 그런 까닭으로 이 사람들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다 하셨습니다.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 기쁜 마음으로 뛸 듯이 기뻐하고 온몸에 털이 일어나거나 혹은 눈물이 흘러나온다면 그 사람은 모두 전생에 이 염불법문을 닦았던 사람이다 하셨습니다. 그런데 만약에 아미타불의 명호를 듣고도 마음속에 의심이 나고 의심을 품으며 이 무량수경의 말씀에 전혀 믿음을 일으키지 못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들은 모두가 다 악도에서 금방 바로 나온 사람들이라. 과거세의 재앙이 아직 다하지 않았고 아직 구대받, 구제를 받고 벗어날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이니 그러므로 그 마음이 의심하여 믿지도 기하지도 않는 것이다 하고 무량수경에 말씀하셨습니다. 이와 같이 아미타불 부처님의 명호를 듣고도 의심이 나고 또 어, 어, 믿음을 일으키지 않는 사람은 바로 악도에서 나와서 금생에 처음으로 사람 몸을 받았기 때문이다 하는 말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 정토 염불법문을 듣고 꼭 어, 열심히 수행하는 수행 염불 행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, 나무아미타불.